송파구가 민원 담당 공무원 보호 조치로 초소형 보디캠을 현장 부서에 배치했습니다.
네, 폭언과 성희롱, 폭행까지 하는 악성 민원인의 행태를 증거 자료로 남겨서 법적 대응도 불사하겠다는 건데요. 전국적으로 민원인의 위법 행위는 해를 거듭할수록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송파구청 본관 2층에 마련된 민원행정과입니다. 교통 분야부터 부동산과 세무 영역까지 매일 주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민원처리 최전방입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은 민원인의 폭언과 폭행에 시달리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구청장과 친분을 과시하거나 상급자를 불러오란 요구는 일상 수준입니다. 급기야 침을 뱉거나 성희롱을 일삼는 행태도 발생합니다.
구비 서류가 미비하거나 위임장이 빠져 있어서 제도적으로 처리가 어려운데 이제 민원인분께서 화를 내시거나 욕설까지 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민원 처리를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지만 개인정보 보호 등에 따라 법적으로 처리가 불가하는데도 막무가내로 욕하거나 화를 내실 때도 많아서 저희가 이제 그런 민원 처리 공무원들은 정신적으로 피해를 입고 있어요.
악성 민원이 도를 넘었단 지적이 나오자 송파구는 초소형 보디캠 30대를 민원처리 부서에 보급했습니다. 휴대하기 좋고 근거리 촬영과 녹음이 가능해 피해 발생 시 증거 자료로 활용할 방침입니다. 공무원의 대응 매뉴얼은 주무부처인 행정안전부 시행령을 따랐습니다.
지금부터 정확한 상담을 위해 녹화를 실시하겠습니다.
민원인의 갑질에 멍드는 공무원, 폭행과 성희롱 등 민원인의 위법 행위는 지난 2018년 3만 8천여 건에서 3년 사이 5만 2천여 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송파구는 민원인의 도 넘은 갑질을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다며 조직적이고 적극적인 대응을 강조했습니다.
소통불가 특이민원 같은 분이 왔을 때 오롯이 창구에 있는 젊은 MZ세대 직원 혼자서 감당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뒤에 있는 계장, 팀장, 그 뒤에 있는 과장이 같이 나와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핵심 가치인 공정의 가치를 가지고 누가 잘한 건지 누가 잘못한 건지 그렇게 대처를 해서 해결을 해줘야 된다 이거죠.
휴대용 장비를 보급해 악성 민원인들로부터 민원처리 담당자 보호를 강화한 송파구청. 민원인의 위법 행위는 처벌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단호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유승환입니다.